고객은 왕이다. 고객에게 굽신굽신대는데 당신의 시간을 쓰라는. 고객이 중요한 이유는 우리에게 돈을 주는 사람이기 때문에 중요합니다. 우리의 비즈니스가 돌아가게 하는 사실 비즈니스의 원천이죠. 근데 이런 단순한 원리를 모르는 사람들이 너무 많은 것 같습니다. 그들의 마음에 들게 한다라는 얘기가 무조건 고객들에게 아부하라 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손님이 왕이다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근데 이 왕이라는 얘기가 무조건 손님에게 굽신대라라는 얘기가 아니라 고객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해를 하고 그 이해를 바탕으로 고객에게 가치를 제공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관점에서 말을 하는 겁니다. 제프 베조스는 어, 매일 아침 두려움에 땀에서 흠뻑 젖은 채로 깨어나야 된다라고 직원들한테 항상 얘기를 한다고 합니다. 근데 이 두려움이라는 게 고객에 대한 두려움을 얘기하는 겁니다. 고객은 항상 더 새롭고 나은 것들을 원하고 우리는 그걸 만족시켜주기 위해서 조금 더 개선하고, 하지만 고객들의 기대는 끝이 없기 때문에 고객은 더 나은 걸 원하고, 그래서 제프 베조스는 고객들이 우리의 충성 고객인 것은 우리보다 더 나은 서비스가 나오지 않았을 때까지다 라는 얘기를 했죠. 그 얘기인즉슨 고객을 남겨두려면 항상 고객이 선택할 수 있는 선택지 중에서 가장 나은 것으로 남아 있어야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고객의 중요성을 모르는 분들 또는 어렴풋이 알지만 그것을 실제 제품이나 서비스 개발에 적용하지 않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말 그대로 간과하고 있는 거죠. 우리가 보통 영업이라는 걸 표현할 때도 그렇습니다. 고객들에게 우리는 제품에 대해서, 우리 서비스에 대해서 설명을 하려고 합니다. 우리 회사는 이런 훌륭한 회사고 이런 뛰어난 기술들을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이런 훌륭한 제품들 가지고 있고 이 제품에는 이런 이런 기능이 있고 일부터 백까지 기능이 좋은 기능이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죠. 하지만 고객들에게 그게 먹히지 않을 확률이 훨씬 더 큽니다. 고객들에게 이런 제품을 지금 내가 셀링하고 있다는 얘기는 고객들은 애초에 우리에, 우리에 대해서 관심이 없었을 확률이 높고요. 우리의 존재 자체를 몰랐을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제시하는 이 프로덕트나 서비스는 새롭고 좋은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만들어서 제시를 하는 걸 거잖아요. 기존에 없었던 것이기 때문에 그게 뭔지 이해를 못할 가능성도 높습니다. 근데 여기 대놓고 우리 제품이 뭐가 좋고 서비스가 뭐가 좋고 우리 회사는 어떤 회사고 이런 얘기를 한다는 자체는 연애를 할 때도 처음 보는 뭐 연애 대상한테 가서 내가 뭐 이런 사람이고 어떤 사람이고 자기 얘기만 늘어놓는 굉장히 미숙한 행동을 하는 거랑 비슷하다는 것이죠. 관계 우선의 법칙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동일 저자가 쓴 핑크 펭귄이라는 책도 거의 비슷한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고객을 이해하고 고객의 관심사, 고객의 고통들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게 너무 당연한 건데 이렇게 하지 않는 사람들이 구십 퍼센트라는 겁니다. 무조건 자기 얘기를 먼저 시작한다는 거죠. 그럼 바꾸어서 말하면은 구십 퍼센트가 이렇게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렇게 하지 않은 십 퍼센트가 됐을 때 충분히 우리 제품을 성공적으로 고객에게 가치를 전달하는 가능성이 높아진다는 얘기도 되겠죠. 고객이 관심을 가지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 먼저 충분히 듣고 그들의 고통에 대해서 공감하고 우리의 제품이나 서비스는 그 다음에 얘기를 하는 게 맞다라는 겁니다. 이 관점에서 value proposition이라는 얘기가 나옵니다. Stratize라는 곳에서 만든 value proposition canvas라는 게 있거든요. 여기서 하는 얘기가 바로 그런 얘기입니다. 먼저 고객을 생각해야 그 다음에 우리 제품과 서비스를 생각할 수 있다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고객이 어떤 일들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그 고객이 이 일들을 함에 있어서 어떤 부분이 불편하고 고통을 느끼는지, 그러면 이 고통을 해결해주기 위해서 우리 프로덕트는 어떤 기능과 서비스를 제공할 건지, 이걸 제공함으로 인해서 고객들의 고통이 어떻게 해소되고 고통이 해소되는 걸 넘어서 어떤 추가적인 가치를 더 줄 수 있을 건지, 고객이 우리 제품 없이 살 수 없게 하려면 어떤 가치를 줄 수 있을 건지, 그럼 이 가치를 통해서 value proposition이라고 했죠. 가치를 제안하면 고객은 그 가치를 받아들이고 개선된 가치들로 인해서 아까 고통스러웠던 일들을 고통이 덜어진 상태로 할 수 있다는 게 value proposition의 기본 개념입니다. 고객에게 가치를 전달하는 것은 프로덕트의 근원적인 존재 이유라고 할 수 있습니다. 프로덕트나 서비스가 고객에게 가치를 어떻게 잘 줄 수 있는지를 생각하려면 첫 번째는 우리의 입장이 아닌 역지사지에서 고객을 이해하고 고객의 고통을 고민하고 solutioning 하는 게 첫 번째 일입니다. 다음 얘기로는 solutioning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해볼 텐데요. solutioning은 큰 관점에서 시스템 관점의 solutioning이 돼야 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고객들은 시야가 굉장히 좁습니다. 왜냐하면 자기들의 고통에 지금 빠져있기 때문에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솔루션들이 새로운 어떤 기술이든 발상의 전환이든 그거에 대해서 생각을 못하고 있을 확률이 굉장히 높죠. 고객은 이런 식으로 얘기합니다. 출발지에서 목적지까지 가는데 굉장히 구불구불한 길이 이렇게 있어요. 그 길에 심지어 돌이 막 떨어져 있습니다. 그러면 고객은 이 길을 가는데 너무 불편합니다. 돌들을 다 치워주세요 라고 얘기를 할 거예요. 우리는 조금 다른 관점에서 생각할 수 있어요. 꾸불꾸불한 길이 있으면 그거를 팔 차선 도로를 직선으로 뚫어줄 수도 있습니다. 근데 고객의 관점에서는 그런 솔루션이 머릿속에 없는 거죠. 돌을 치워주면은 조금 더 편하게 갈 수는 있겠지만 꾸불꾸불하고 멀리 돌아가는 길이라는 것에는 변함이 없죠. 근데 우리가 팔 차선 직선 도로를 만들어준다? 그러면 고객이 미처 생각하지 못한 가치를 고객한테 전달을 한 거죠. 이게 바로 시스템적인 솔루션이고 한 단계 더 발상의 전환을 해서 큰 관점에서의 솔루션입니다. 다른 예로 옛날 그 관리가 있었는데 나루터의 백성들이 이제 배를 타고 건너야 됩니다. 그때 관리가 자기 배를 백성들한테 탈 수 있게 내줬어요. 작은 관점에서는 칭찬받아 마땅한 일이죠. 백성들한테 자기 배를 빌려줬으니까. 근데 이게 큰 관점에서 생각해보면요. 백성들이 건너려고 하는데 관리가 그날 배를 써야 되는 날이야. 또는 배는 한 척인데 백 명이 배를 타고 건너야 돼. 이런 상황이면은 배를 빌려주는 건 좁은 관점의 솔루션이란 거죠. 그럴 때는 백성들이 얼마나 자주 이 강가를 이용하는가, 우리 고을에 자금이 얼마나 있는지를 판단해서 다리를 건설한다든지 하는 게 조금 더 시스템적인 솔루션일 수 있겠죠. 솔루션을 할 때는 큰 관점에서 시스템 관점, 효과가 크고 지속 가능한 솔루션을 생각을 해야 된다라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솔루션 관점에서 조금 더 고민해야 될 거는 고객이 본질적으로 원하는 게 뭔지를 파고 들어가는 부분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고객은 표면적으로 일 차적인 얘기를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근데 그 본질을 파고 들어가는 게 프로덕트 팀, 프로덕트 매니저의 역할이라는 겁니다. 어, 일의 언어라는 책에서 고객이 패스트푸드점을 지나서 출퇴근을 하는데 항상 밀크쉐이크를 먹는 고객들이 많다라는 거죠. 왜 고객들이 많을까? 밀크쉐이크가 맛있나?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조금 더 심층적으로 파고 들어가서 고객들의 의견을 들어봤더니 출퇴근을 할 때 길이 밀리고 이런 상황에서 배를 채우면서도 운전 중에 계속 오랫동안 먹는 게 고객들의 실제 니즈였다는 겁니다. 그러면 손에 들고 먹을 수 있는 빵 같은 거는 흐를 수도 있고 운전 중에 먹기 되게 불편하겠죠. 음료수 같은 거는 빨대로 편하게 마실 수는 있지만 배가 차지도 않을 뿐더러 꿀꺽꿀꺽 마시면 금방 다 먹어버려서 운전 중에 계속해서 뭔가 먹기에는 또 부족한 느낌이 있겠죠. 근데 밀크쉐이크는 배도 부를 뿐더러 끈적끈적한 느낌 때문에 계속해서 운전 중에 먹을 수 있는 그런 요소 때문에 고객들이 선택을 했다라는 게 밝혀진 거죠. 그러면 패스트푸드점에서는 고객들의 니즈에 조금 더 부합되게 밀크쉐이크를 조금 더 걸쭉하게 만든다든가 밀크쉐이크랑 비슷하게 더 편하게 출퇴근길에 오래 먹을 수 있는 제품을 새로 개발한다든가 고객의 니즈에서 그런 변화, 개선점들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겁니다. 시스템적인 솔루션에서 조금 더 확장을 해서 생각해보면요, 고객의 실제 니즈가 뭔지 더 파고 들어가는 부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일의 언어라는 책에서 나오는 또 다른 예 중에 하나는 드릴의 예를 듭니다. 고객이 액자를 걸고 싶어서 드릴을 사려고 해요. 근데 드릴이 진짜 필요한 것인가? 고객들이 진짜 필요했던 건 드릴이 아니라 벽에 낼 수 있는 구멍일 수도 있다는 거죠. 여기서 조금 더 생각해보면 고객이 원하는 게 진짜 구멍이었을까? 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죠. 고객이 액자를 거는 거는 왜 걸었을까요? 인테리어가 심심한 느낌이 들었기 때문에 액자를 걸 생각을 하게 된 거겠죠. 액자 인테리어 대신도 뭐 꽃병 같은 걸 하나 꽃장식을 둬서 그걸 덜 심심한 느낌을 없앤다거나 그런 쪽으로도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겁니다. 고객이 표면적으로 말하는 그 니즈를 넘어서서 고객이 진짜 왜 그런 생각을 하게 됐을까를 더 심층적으로 파고드는 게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자, 마지막으로 솔루션의 확장 관점에서 얘기를 해볼 건데요. 나이키는 스포츠용품 회사죠. 그 스포츠 의류나 신발 같은 걸 파는 회사죠. 나이키가 그렇게 제한적인 관점에서 생각을 하면은 경쟁자 역시도 뭐 아디다스나 스케쳐스나 이런 데를 자신들의 경쟁자로 생각할 수 있을 거예요. 조금 더 큰 관점에서 또 생각을 해보면요. 고객이 스포츠용품을 쓸 때는 밖에 나가서 자기들의 취미생활로 달리기를 하거나 뭐 운동을 할 때겠죠. 집안에서 플레이스테이션 같은 게임기, 뭐 닌텐도 스위치 같은 게임기를 고객이 만약에 한다라고 생각하면 달리기를 할 시간에 사람들은 자신의 시간을 게임기를 하는데 쓸 거예요. 그러면 그 관점에서 생각해 볼 때 나이키의 경쟁자는 스포츠 업체를 넘어선 게임기 업체가 나이키의 경쟁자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럼 전략 자체도 나이키가 굉장히 제한적으로는 스포츠 용품을 어떻게 더 경쟁적으로 잘 만들까에서 이 고객들의 시간을, 고객들의 취미를 어떻게 운동으로 전환할까가 나이키의 고민이 될 수도 있는 거겠죠. 그래서 나이키 런 같은 앱을 활용해서 조금 더 친구랑 경쟁적으로 운동을 할 수 있게 해주고 조금 더 재밌게 달릴 수 있게 해주고, 그런 고민을 하기 위해서는 나이키가 자신들의 정체성을 스포츠용품 업체라고만 한정지어서는 그런 생각을 못했을 거예요. 지금 이제 솔루션을 조금 더 확장해서 생각하는 것도 필요하다. 이거 역시도 고객의 니즈, 고객의 행동 패턴을 분석해서 들어갔더니 이런 확장이 나왔다라고 볼 수 있는 거겠죠. 자, 그래서 오늘 정리를 해보면요. 고객을 이해하는 게 먼저다. 우리의 프로덕트에 대한 고민보다 고객에 대한 고민이 무조건 우선이다라는 얘기를 먼저 했고요. 그 관점에서 value proposition이라는 프레임워크를 소개를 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는 솔루션은 지속 가능한 시스템적인 솔루션이 되어야 되고, 그 다음에 그 활용도 측면에서도 확장해서 생각할 수 있는 고객에 기반한 고객의 고민과 행동 패턴, 활용 패턴에 기반한 사고의 확장이 돼야 된다. 무조건 고객이 우선이라는 얘기입니다. 고객은 왕이다. 고객에게 굽신굽신대는데 당신의 시간을 쓰라는 얘기가 아니라 실제 고객이 고민하는 게 뭐고 고객이 원하는 게 뭔지 고민하는데 고객을 왕처럼 생각해야 된다. 이게 가능해야만 당신의 프로덕트가 성공하고 서비스가 성공할 수 있다라는 얘기를 하는 걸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전부 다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